자, 그럼 이제 넘어갈게요. 넘어가셔서 우리가 지금 종속 접사를 세 시간 동안 공부하고 있거든요. 이 두 개 공부했고 오늘은 부사절을 볼 건데, 자, 부사절은 한 달에 한 번 이상 나온다. 오케이? 꼭 나오는 거예요. 명사절과 형용사절, 부, 관계절이죠. 얘는 한 달에 한 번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얘들은 무조건 나와요. 중요합니다. 잘 보셔야 돼요. 갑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말하고 싶은 문장이 있습니다. 여러분, 전 배가 고파요 라고 했으면 왜 배가 고픈지 이유나 조건, 상황을 표현할 수 있겠죠. 아침을 안 먹어서요. 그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얘들 부가적인 문장이니까 얘들을 부사절이라고 할 거고요. 제가 정말 말하고 싶은 문장은 말하고 싶은 주된 절이니까 주절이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절과 절이니까 뭐가 필요해요? 접속사. 근데 부사절에 붙어 있으니 부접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개념은 이렇게 잡으세요. 잘 보세요. 우리 전에 공부했던 명사절은 문장에 명사가 들어갈 자리에 지들이 들어간 거였습니다. 기억하시나요? 이게 명접이었었고요. 그죠? 자, 근데 지난 시간에 배운 관계절은 문장에 명사가 들어갈 자리에 이미 명사가 다 있어요. 근데 그 명사 바로 뒤를 우겨 들어가서 꾸며주는 게 관계절이었죠. 그 사이는 게 관계대명사였습니다. 근데 오늘 공부하는 부사절은 뭐냐면 문장 안이 아니라 문장 밖에 문장 하나가 추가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조는 간단하죠. 근데 이 중간에 들어간 접속사가 종류가 많고 뜻도 다 달라요. 어. 하지만 기쁜 소식은 우리 많이 하던 것들입니다. Because 뭐예요? Because 뭐뭐 때문에. While은 뭐죠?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Although 비록 뭐뭐 일지라도. 뭐 지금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오늘은 수업 끝나고 암기가 좀 필요해요. 왜 뜻이 다르니까. 잘 보세요, 여러분. 자, 오늘 배우신 부사절 접사는 배우실 부접은 의미가 다 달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해석이 좀 필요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그는 책을 읽을 때 그는 오류를 찾았다. 동사가 한 개, 두 개, 찾다, 읽다, 동사가 두 개죠. 그럼 절도 두 개가 되겠죠. 영어로 해볼게요. 주절부터 He found errors. 부사절 He read the book. 근데 절과 절이니 접속사가 필요하죠. 근데 내가 부사절을 만든 이유는 책을 읽을 때 하고 싶은 거 아니야. 그지? 때란 뜻을 가진 접속사가 when이네요. 그죠? 그럼 얘가 들어가서 하고 싶은 말로 이 문장을 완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부사절 문제는 기본적으로 해석이 조금 필요합니다. 그거 말씀드리고 싶은 거니까 암기 뜻 하셔야, 뜻 암기하셔야 되고 해석도 필요하다는 거죠. 오케이? 자, 밑에 삼 번으로 가세요. 부사절의 형태라고 특별한 거 아닙니다. 완전한 문장에 체크하세요. 완전절, 완전한 문장 같은 말이죠. 이거 보이세요? 자, if 뒤를 봤더니 you 주어, need 동사, my help 목적어 완전하죠.
그죠? 이거 보이세요? When 뒤를 봤더니 자, you 주어, arrive 자동사죠. 완전합니다. 부사절은 완전절이에요. 그래서 이런 문제 풀 수 있어요. 내가 풀고 싶은데 보세요. 음, A하고 C하고 D가 접속사예요. 근데 빈칸 뒤를 봤더니 can 앞에 주어가 없죠. 주어가 없죠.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하잖아요. 그러면 아까 부사절은 완전절이라고 했으니까 부사절 접속사 A하고 D는 지우셔야죠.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주격 관계대명사 who가 들어가서 꾸며주는 문장이 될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뭐지 who를 다시 공부하자는 게 아니라 부사절은 기본적으로 완전절이라는 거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자, 이 번으로 갑니다. 이 번. 자, 이 번은 별표를 치시고요. 자, 일반적인 토익 교재를 보면 부사절 접속사는 그 파트를 보면 접속사의 종류만 쫙 있어요. 그리고 예문 쫙 있고 해석에 따라서 골라라 이렇게 나오는데 해석해도 못 풀어요. 물론 풀 수도 있겠지만 해석 없이 푸는 문제들도 몇 문제가 있습니다. 그들을 가는 방법을 전달드릴게요. 잘 보세요. 자, 잘 보세요. 아까 주절이 있고 부사절이 있고 중간에 부사절 접속사가 있는 게 맞습니다. 적어볼까요? I couldn't buy it. 나고 살 수 없어요. Because the price was too high. 가격이 너무 비쌌거든요. 근데 이 부사절의 내용을 강조하고 싶어. 너무 비쌌거든. 얘를 주절 앞으로 뺄 수 있습니다. 주절 앞으로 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빼기 전에는 절과 절을 접속사가 구분하고 있죠. 근데 빼고 나면 절과 절이 구분이 돼요? 잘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콤마를 넣어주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공식이 탄생됐습니다. 내가 문제 푸는데 빈칸이 제일 앞에 있어. 근데 그 뒤에 문장이 있어요. 콤마가 있고 그 뒤에 문장이 있어요. 빈칸은 무슨 자리예요? 부사절 접속사예요. 빈칸 무슨 자리요? 부사절 접속사. 빈칸 무슨 자리요? 부사절 접속사입니다. 기억하세요. 외쳐볼까요? 그러면 빈칸 문장 콤마 문장. 시작. 빈칸 문장 콤마 문장 기억하세요. 빈칸은 무슨 자리요? 부접자리입니다. 이런 문제를 보고 나서 이제 우리는 받는다. 네 지불을 뭐 계시면 안 돼요. 그죠? 자, 보기를 봤더니 ly 부사들이 있고 once는 오늘 공부하실 부접입니다. 그런데 빈칸 주어 동사 문장이죠. 콤마 주어 동사 문장이죠. 빈칸 문장 콤마 문장 무슨 자리요? 부접으로 결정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문장 나올 거니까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이런 문장 볼까요? 시간 드려볼게요. 오, 사, 삼, 이, 일. 자, 보기 보시면 우리 다 배운 거예요. 전치사 파트에서 due to 때문에, despite 비록 일지라도 전치사, because만 접속사네. 그죠? 얘는 부사고요. 빈칸, 주어 동사, 문장, 콤마, 주어 동사, 문장이죠. 부접 고르셔야 됩니다. 이런 문제 나올 거니까 꼭 기억을 해두시고. 자, 그러면 전 페이지로 돌아가셔서 이제 부사 접속사의 종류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 일단 그래요. 시간 부족부터 있는데 쭉 한번 뜻은 외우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 끝나고 이 부사절 접속사는 어, 원리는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뜻을 아셔서 잘 풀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단어 암기는 잘 해줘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저는 중요한 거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Until 체크하시고, 자, until 옆에다가 전접이라고 적으세요. Until 우리가 전치사 파트 배웠었거든요. 얘는 오늘 배우시는 접속사가 될 수 있다는 거. 품사를 두 가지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until 뒤에는 뭐 명사만 나올 수도 있고 또는 문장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거 중요하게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since는 별표요. 자, since는 혹시 시제 파트 기억하신다면 have pp, 현재 완료와 잘 쓰인다를 좀 기억해 두시면 since는 중요 단어라는 걸 아실 겁니다. 그죠? 이후로란 뜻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고요. 자, 그 다음에 by the time입니다. By the time. 자, by the time도 시제 파트 공부했는데 미래 완료나 과거 완료 시제가 잘 씁니다. 그것도 짝꿍으로 잘 기억하시면 까지란 뜻의 접속사로서 기억해 두시고요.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 체크할게요. 자, as soon as 기억하세요. As soon as는 절대 간과하시면 안 돼요. 혹시 어디서 들어보셨나요? As soon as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아니, 나 많이 들어봤는데 아는데 그냥 넘어가시는데 절대 안 됩니다. As soon as는 답으로 굉장히 잘 나와요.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나오는 거니까 꼭 중요하게 기억하셔서 활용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문장을 풀어볼게요. 방금 보신 겁니다. 사, 삼, 이, 일. 그죠? 방금 보신 거로 제가 모르고 말을 해버렸네요. 그죠? 자, 빈칸 앞뒤를 보시면 동사, 그리고 동사가 있어요. 문장 두 개니까 접속사가 필요하죠. 보기를 보시면 접속사가 될 수 있는 것은 until밖에 없습니다. Until이 전접이 된다 그랬죠. 그죠? 얘밖에 안 될 겁니다. 기억해 두세요. 자, 조건으로 갑니다. 얘는 동그라미 칠게요. 자, if의 동그라미. 그리고 그 옆에 옆에 unless의 동그라미. 그리고 once는 별표 치세요. 자, once는 since급이에요. 이 답으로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일단 뭐뭐 한다면 이라는 뜻 기억하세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Once는 부사일 때는 한때 라는 뜻으로 어, 과거 시제 힌트가 되기도 했었죠. 그죠? 근데 이렇게 접속사일 때는 일단 뭐뭐 한다면의 뜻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이게 잘 나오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근데 요거 좀 얘기해 볼게요. 체크 좀 하세요. Given that, considering that, providing that, provided that까지 체크하세요. 자, 얘들은 제가 외우라고 하면 여러분들 되게 잘 외우세요. 잘 외우, 왜냐면 특이하게 생겼으니까. 근데 말씀드리신 건 뭐냐면 이렇게 that에 괄호를 쳐놨습니다. 일반 책에도 보시면 that에 괄호 쳐놨거든요. 그러면 생략 가능하다는 소리인데. 자, 그러면 아, that이 붙으면 that절, 절이니까 접속사가 되는 걸 알겠죠. 그럼 얘들은 that이 없으면 품사가 뭘까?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잘 보세요. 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대충 풀어봤더니 뭐 감소를 가정하면, 감소를 고려하면 다 말이 될 것 같거든요. 자리 문제였습니다. 자, providing과 provided는 같기 때문에 일단 providing만 적었고요. 자, 얘들은 that이 없으면 접전이에요.
근데 that이 붙으면 that절이니까 뒤에 절을 갖고 올 거 아니에요? 그럼 이렇게 묶어버리면 문장을 갖고 오는 접속사를 보셔야겠죠. 그래서 that이 없을 때와 있을 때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헷갈리시면 providing은 that이 붙으나 안 붙으나 접속사. 근데 given은 given은 that이 없으면 전치사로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given을 혼자 쓰면 전치사로 기억하세요. 오케이? 그래서 뭐 considering은 좀 헷갈리고 considering은 헷갈린 게 아니고 that이 없으면 전접이 다 돼요. 그래서 이거는 중복되기 때문에 문제는 안 나오니까 providing, provided와 given을 구분하셔야 됩니다. 이거 보이세요? 자, 그러면 빈칸 뒤에 decrease, 감소라는 명사밖에 없죠. 여기 무슨 자리예요? 전치사 자리니까 뭐로 고르셔야 돼요? given으로 고르셔야 됩니다. 중요하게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한 문제 풀고 갈까요? 갑니다. 이건 사실 해석이 필요 없고 지금 보시면 이거 보셔야 돼요. 우리 예전에 많이 했는데 제일 끝이 전치사면 전치사를 보라 그랬죠. 그죠? 그러면은 전, 전, 전이야. 근데 얘는 provided that 접속사니까 동사, 동사, 접속사 필요하다. 그래서 얘를 골라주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오케이? 넘어갑니다. 자, 이제 그 밑으로 가시면 중요한 게 있어요. 별표 쳐주시고 시간 조건 부사 접속사의 특징이 있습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팔을 좀 걷을게요. 음, 자, 중요하기 때문에. 어, 사실 중요한 건 핑계고요. 어, 제가 좀 더워서 <laughs> 지금 어, 이거 지금 영상 찍는 게 지금 우리가 지금 칠월 전이거든요. 유월 말인데 또 이렇게 꽉 막힌 강의실 하다 보니까 지금 어, 땀이 좀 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빡세게 또 한번 해볼게요. 자, 거기 교재 밑줄 그으세요. 교재 밑줄 그으세요. 시간 조건 부사절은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밑줄. 그 말이 어려우시면 will을 안 쓴다에 체크하세요. will을 안 쓴다. 어, 이렇게 말 그대로 잘 보세요, 여러분. 자, 적어봤어요. 제가 해석해 볼게요. 잘 보세요, 여러분. 네가 쉽게 에러를 발견할 거야. If, 만약에 네가 한 번 더 보고서를 체크한다면 이겁니다. 그럼 얘기를 들어봤더니 네가 발견할 거야 체크한다면 그럼 체크했어요? 아직 안 했어요? 앞으로 할 거잖아요. 의미상 얘는 지금 미래를 얘기하고 앞으로 체크한다면이잖아요. 근데 지금 미래인데 앞에 will이 있어요? 없어요? will이 없잖아요. 왜 없을까요? if 뜻이 뭐 if 뜻이 뭐뭐 한다면이죠. 한다면이 뭐야? 앞으로 뭐뭐 한다면이잖아요. 그래서 if 자체가 이미 미래 느낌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영어는 뭘 싫어해요? 중복을 싫어하니까 will을 또 안 쓰는 거죠. 그래서 if 같은 게 이끄는 조건 부사절은 동사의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하게 됩니다. 그 말이 어려우시면 will을 안 쓴다고 기억하세요. 얘도 보실래요? 자, you will check the condition of shipment. 배송 상태를 체크할 거야. 선적 상태를 체크할 거야. When, 언제? It arrives next week. 다음 주에 도착할 때 할 거죠. 미래입니다. 근데 지금 앞에 will이 있어요? 없어요? will이 없잖아요.
왜 없을까요? When이 이끄는 시간 부사절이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어, when 같은 시간 부사절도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하게 됩니다. will을 안 쓴다는 거죠. 오케이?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공식적으로 기억합니다. 자, 방금 보신 문장이에요. 얘가 주절이고 여기 when이 이끄는 시간 부사절이죠. 주절은 미래, 부사절은 현재입니다. 여기 주절이고 여기 if가 이끄는 조건 부사절이죠. 주절은 미래, 부사절은 현재죠. 같이 해볼까요, 여러분? 주절은 미래, 부사절은 현재. 시작. 주절은 미래, 부사절은 현재. 한 번 더 시작. 주절은 미래, 부사절은 현재입니다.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는 이 공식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시간 조건 부사절이 특별한 게 아니고 우리 위에서 두 개 공부했잖아요. 뭐 when, since 했었고요. if 뭐 이런 거 했었잖아요. 그죠? 걔들이 이끌 문장은 동사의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will을 안 쓴다 라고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같이 볼까요? 풀어야 돼요. 자, when이 이끄는 시간 부사절. 동사가 ships, 현재 시제입니다. 그죠? 그러면 주절은 미래, 부사절은 현재니까요. 또 갑니다. Until 이끄는 시간 부사절이에요. 근데 여기에 returns, 현재 시 보이시죠? 그러면 주절은 미래, 부사절은 현재가 나와야죠.